자, 이번 주제는 검찰 윤석열 때 특활비 이야기인데요. 어, 실제로 지금 윤석열이 그냥 퉁치고 넘어가려고 하는 게 이 특활비 문제예요. 퉁치고 넘어가려고 해요.
예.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윤석열의 대표적인 거짓말 중에 하나입니다. 윤석열이 무슨 무슨 김건희 주가 조작에 대해서 뭐 계좌 공개하라고 하면 주가 조작이 없었던 시점에 계좌를 일, 일부 공개하면서 뭐 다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은.
이전의 것만.
왜냐하면 지금 김정숙 여사 뭐 청와대 국가안보랑 연결되어 있는 말도 안 되는 청와대 특활비 공개를 요구하면서도 실제로는 윤석열 특활비는 공개가 되고 있지 않다.
예.
아, 자, 그러면은 윤석열 특활비가 어떻게 되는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위에 구분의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윤석열 재임 기간의 특활비를 밑에 대검찰청이라고 빨갛게 돼 있죠. 여기에 백이십칠억, 백억, 팔십일억 해가지고 여기는 일부 현재 검찰총장 뭐, 뭐 그전에 그전 검찰총장까지 포함돼 있어서 요거를 윤석열 재임 기간으로 나눠봤더니 백사십칠억이 나오더라 이거예요. 윤석열 특활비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법무부도 많이 써요. 대검이 훨씬 많이 씁니다. 여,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만 봐도 대검이 백이십칠억, 법무부가 십오억. 지금 추미애 장관 같은 경우는 재임 시에 아예 특활비 안 썼을 거고 조국 장관 말할 것도 없을 거고 훨씬 많이 쓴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지금 이게 박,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때에 이르러서 특활비를 공개해라. 이 특활비라고 하는 것이 국민한테 공개하지는 않더라도 뭐 법사위 같은데 공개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하라고 했는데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그 검찰이 공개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측이 공개했다 이상 없다고 하는 거짓말. 뭘 공개했냐면은 검찰이 검찰청별로 특활비를 얼마씩 배정할 건지만 배정한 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어디다 썼다. 이걸 공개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분배하는 일선청에 이런 식, 이런 이런 식으로 집행을 할 것이다 하는 계획서만 공개를 한 거잖아요.
음.
그 계획서를 공개하는 과정도 웃긴 게 법원에서 판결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시민단체에서 그 검찰 특수활동비 공개해라라고 정보 공개하라고 소송을 제기를 하니까 법원에서 그 소송이 정당하다, 정보 공개해라 하고 판결을 받고 공개한 게 그건데, 그 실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집행했다가 아니라 할 거다라는 계획서만 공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의원들이 당연히 그랬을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무슨 짓이냐. 집행한 내용을, 내역을 공개해라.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하느냐. 자료가 없어요.
우리가 돈은 썼는데 백억 넘게 돈을 썼지만 자료가 없는데 어떻게 공개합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화가 안 나요? 이게 백만 원 쓰고 영수증 깜빡했습니다가 아니에요. 백억을 쓰고 자료가, 집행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다. 자료가 없는데 어떻게 보여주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이만큼 국민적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사실 윤석열이 촉발시킨 거예요. 근데 물론 박근혜 때도 있었고 그렇긴 하지만 윤석열은 지금 공무원 신분이잖아요. 그런데 윤석열의 특수활동비에 대한 뭐 윤석열 측이나 검찰 측의 이야기 인터뷰들을 지금까지 쫙 보면은 윤석열은 개인적으로 쓴 적이 없다. 그렇지만 증거는 없다. 증빙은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누가 믿어줍니까? 하다못해 검찰이라는 조직 자체가 수사를 하고 철저하게 증빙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는, 증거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는 조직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영수증이라는 이런 게 없다는 게 저는 어디에서 아주 작은 그런 행동에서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게 윤석열이 후보 시절에 민어회 먹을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목포에서 민어회 먹을 때 현금으로 줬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대선 자금으로 들어갔다. 이, 이런 의혹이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의혹, 아주 강렬하게 의-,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근데 저는 이게 만약에 정말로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하고 이것에 대해서 지금 청와대를 압박하고 있다면 국민의힘은 특수활동비를 없애자고 주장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특수활동비를 공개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공개를 하려면 지들도 공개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앞에도 우리 추 장관도 그러니까 특수활동비를 안 썼을 거라고 이제 안 썼다고 보이고, 그러면은 어떤 면으로는 또 안타까운 것도 있어요.
네.
음.
쓰라고 준 돈을 쓰면, 그러니까 그런 돈을 언론에다 안 푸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악의적으로 나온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안타까운 겁니다.
음. 예. 예. 그 윤석열이 계속 그런 식으로 거짓말해서 오죽했으면 국민의힘 쪽 지지자들도 경선할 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뭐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잖아요. 요거 검찰청별로 특활비를 얼마씩 배정할 예정이다만 공개해놓고 난 이미 검증받았다, 아무 문제 없었다, 그리고 안 내고 있는 거거든요. 윤석열은 이미 검증받았다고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가 청와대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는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캐비넷 안에 들어있는 현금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
네.
그 누가 얼마를 가져가도 모른다는 거잖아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진짜 무서운 거예요. 대검찰청에서 윤석열이 대전 내려가면서 야, 뭐 얼마만 줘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현찰을 받아갖고 가서 옛날에 그런 사건 많았어요.
음.
뭐 법무부 장관이나 옛날에 박근혜 때, 이명박 때 아니면은 검찰총장이 지방 순시하면서 검사들한테 회식비 같은 거 쏘고 돈 얹어주고 이 짓들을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한 발 더 나가는 거잖아 지금. 그 돈을 윤석열이 대선 자금으로 썼을 가능성 있다. 그렇게 의혹을 제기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특수활동비 자체를 없앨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국가정보원이나 검찰이나 경찰처럼 그러니까 범죄 관련된 수사, 정보 수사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특히나 이제 뭐 경찰 같은 경우는 마약 수사 같은 어떤 그 위험한 범죄를 수사할 때는 그러니까 정-, 돈이 꼭 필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예산으로 이게 어떤 특정할 수 없는 일시적으로 써야 하는 큰 돈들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특수활동비 자체의 문제 삼을 수는 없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근거도 없이 근거도 남기지 않고 백사십칠억이라는 큰 돈이 어떻게 썼는지 근거가 안 남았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이게 사비가 아니고 또 세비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피감기관은 반드시 그 감독기관에게 제출해야 하는, 뭐
음.
음.
전 국민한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검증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자, 이 시점에서 제가 한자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무슨 글자게?
윤이, 윤이
경,
눈을 뒤집어 놓은 거니?
쓰러진 거 아닌가요?
경.
아, 여기, 여기 이제 새롭게 생긴 한자인데 머리, 머리, 머리 빌 경.
어? <laughs>
그리고 사악할 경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함축 여러 가지
어,
아,
다이 어, 입만 열면 거짓말 경, 어, 에라이 경, 예.
비열할 경. 어, 어. 그렇죠. 그런 경. 어, 한자 새로 나왔다는 <laughs> 말씀드리고. <laughs> 자, 근데 지금 그 법무부가요, 박범계 장관이 지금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이 장관의 수사 지휘권 이런 거를 없애는 걸 반대한다고 했다가 한번 퇴짜 맞았다가 이제 박범계 장관 없이 법무부 담당자가 들어가서 이제 살살 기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그 사람들 늘공이거든.
음.
늘공인 사람들이 인수위에 굴복하는 거 어쩌면 자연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어, 검찰의 수사권, 이 수사권을 확대하려고 하면서 교묘하게 만든 말이 있어요. 그게 책임수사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가져와야 된다라고 검수완박을
예.
검수완박,
외치는데, 지금 우리가 검경 수사권 조정하면서 검찰한테 육 대 중대 범죄만 수사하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예, 예.
요거를 더 확대시키기 위해서 만든 교화란 단어가 책임수사제.
책임 수사제.
음.
이게 그러면은 이게 여러 가지 스킬이나 기능 같은 것들이 있는데, 경찰이 맡고 있던 수사도 검찰이 수사하게 되는 요 여기까지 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잔머리를 잘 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나서 그 수사 결과를 가지고 검찰에 송치라는 절차를 거치잖아요. 송치할 때 이제 기소 의견, 불기소 의견 나눠서 이제 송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단서, 단서 조항이 하나 붙어 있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보완 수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완 수사라는 게, 그러니까 수사 지휘를 통해서 경찰 측에다가 추가 증거가 부족하니까 증거를 보강해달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추, 그러니까 보강 수사를 위해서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다라는 단서를 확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책임수사제라는 이름을 붙인 거지. 그러면 이 수사권이 경찰로 이관되기 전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 전까지 문제가 됐던 게 검찰이 직접 수사 능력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지금의 검찰보다 훨씬 더 조직 규모가 커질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음,
지금 그 검경 수사권 조정에서 실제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건 검사들의 어떤 수사 지휘 권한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수사관들입니다. 수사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사관들이 한 팔천 명 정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수사관들이 있기 때문에 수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생각해 보세요. 수사관은 없고 검찰만 존재해.
음.
검찰과 행정관만 있는데 검사가 수사 지휘권을 가지면은 뭘 하겠습니까? 경찰한테 요구하겠죠.
음.
이거저거 수사해달라고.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되는 지금 이 상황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수사관들이 팔천 명 가까운 수사관들이 여전히 있는 상황에서 이 수사 권한 자체가 검찰에게 더 강력하게 주어지기 시작하면 이게 반동작용으로 과거보다 훨씬 더 큰 조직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예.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검찰이 직접 수사 가능한 육 대 범죄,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사업, 대형 참사인데 책임수사제는 이거 외에도 검찰이 고소고발장을 접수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야.
책임수사제.
뭐 네.
그러면은 경찰에다가 접수를 하지 않고 검찰에 접수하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영역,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했던 검경 수사권 조정을, 검찰 개혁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가 어차피 박범계는 물러갈 사람이니까 법무부의 지금 늘공들이 찬성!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이런 개새들 정말. 그런데 어, 민주당이 지금 검수완박, 뭐 특히 이제 이수진 의원 발의로 내놓은 법안 한번 볼게요. 특별수사청 설치 제정안, 이게 이수진 의원 대표 발의인데 직무범위 육 대 범죄. 이건 무슨 뜻이냐면 검찰한테 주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검찰이 갖고 있는 거를 특별수사청을 설치해가지고 거기다 주겠다는 거예요.
음.
아까 말한 것처럼 부패, 공직자, 경제, 선거, 대형 참사, 방위사업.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수진 의원 안으로는 법무부 소속으로 두고 검찰한테는 수사권을 완전히 뺏겠다는 거거든. 어, 이, 이것이 지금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기소권만 주겠다.
지금 보니까 여기 보면 어, 특별수사청장은 차관급이고 특별수사청장의 임기는 삼 년, 또 중임이 불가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을 내놨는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민주당이 과반일 때 이건 못하면은 계속 당하는 상황이 될 거다. 왜냐하면 이게 논란이 또 있어. 특히 그 언론들 중에 문화일보 같은 경우는 연일 때려요. 지금 이게.
음.
뭐 전 세계에서 수사권 없는 검찰이 몇 개 국가인 줄 아냐 이런 소리인데 우리나라 검찰처럼 하는 나라는 없어요.
우리나라가 가장 권한이 많죠.
어, 그래서 검찰들한테 수사권을 회수해가지고 따로 특별수사청을 설치를 하는 것을 지금 민주당이 발의를 해놨는데, 그래서 우리 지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검찰의 권한이.
민주당을 계속 압박을 해야 됩니다. 설사 이게 윤석열에 의해서 국회를 통과하고 윤석열에서 거부권이 행사되더라도 김용민 의원이 발의했던 본부장 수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통과를 시켜서 윤석열이 거부권 행사하더라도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수진 저 검수완박 관련된 특별수사청 설치안 내용에서 좀 아쉬웠던 게, 그러니까 검사들의 권한에 대해서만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실무적인 선에서 서로 협상의 여지가 안 생기는 거라고 보거든요. 현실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수사관들입니다. 만약에 저 법안이 설치, 그 통과되거나 어떤 형식으로든 그 수사권이 박탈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검찰에 남아있는 팔천 명의 수사관들은 뭘 해야 됩니까? 그 안에서. 그냥, 그냥 그 공무원으로서 그냥 그 정년 보장받고 놀아요? 그러니까 그 팔천 명에 달하는 수사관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조직을 변경을 하든지 보직을 변경을 하든지 새로운 조직으로 흡수 통합을 하, 하든지 어떤 방식으로든 그 수사 능력, 그러니까 수사 능력의 어떤 현실적인 도구인 수사관들을 어떤 방식으로 처리를 할 것이냐가 먼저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검사들에 대해서 수사권을 그러니까 그대로 유지시키든 박탈시키든지 간에 결과 실질적인 그러니까 수사권 조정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사권은 글자 그대로 검사한테 줘도 됩니다. 그래서 수사 실무는 경찰이 하게 하도록 하고 수사 지휘를 검사가 하게 하는 거 많은 나라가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수사관들 때문에 수사관들이 자기들이 직접 데리고 있으니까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고 직접 수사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그거 수사권에 대해, 수사관에 대한 어떤 검토 없이 조직 논리로만 이렇게 분리시키려고 하면 결국에는 반발이 더 커지는 거죠.
예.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건 화급을 다투는 문제예요. 이 법안이 완벽하냐 안 하냐는 중요하지 않다. 문제는 이게 그 본부장의 비리를 수사하는 특검법하고 이런 법들이 통과되냐 마냐 같은 걸로 저는 논박이 있고, 통과를 시키고 윤석열을 거부권 행사해주고, 물론 더 좋은 거는 문 대통령 임기 내에 하면 더 좋겠죠. 지금 청와대 의지도 강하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다는 거예요. 일반인이 대통령이 된 것과 그게 국민의힘이라고 할지라도 검찰 출신, 그것도 지금 검찰에서 퇴임한 지 불과 몇 개월밖에 안 된 검찰 출신이 대통령이 된 것과는 상황이 다르다는 거야.
음.
실제로는 지금 직접 통치하겠다는 거잖아요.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폐지하고 민정수석실 폐지해가지고 검찰총장하고 독대하겠다는 거잖아. 그런 짓 할 때는 법이 미비한 거 이런 걸 떠나서 화급을 다투는 문제로 통과시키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완전 특수 상황이란 말이야. 문화일보 이 개새끼들처럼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 검찰이 수사권 갖고 있고 이런 차원의 가를 비교해가면서, 그러니까 한국은 근데 수사권을 안 갖고 있는 나라들도 꽤 많은데 영국 같은 나라들 있잖아요. 이런 나라들은 또 있어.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 한국은 한국 상황이 있는 거예요. 검찰이 수사 잘못해서 사람 하나 골로 보내버린 거. 조국 장관 내가 대표적인 거예요. 보복 수사, 표적 수사 해가지고 보내버리는 거. 그거 하지 말라는 거거든. 그럼 조국 장관 수사 때 민주당이 그때 뭘 했어야 되느냐. 이런 수사 말이 안 된다라고 그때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백팔십 석 만들어 줘봐야 민주당의 당대표라는 분이 아 이거 뭐 하다 하다가 결국 못한 거거든. 지금이라도 하라는 거예요.
진짜 그 부분만 생각하면 진짜 벌떡벌떡 이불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칠십 년 동안 이렇게 검찰이 대통령 위에 서가지고 쥐고 흔든지, 지금은 에스엔에스 발달하고 이렇게 유튜브 대한미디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만큼 알게 됐잖아요. 그동안 뭐 이만큼 알았어요? 대학생들 죽어나가면 그 앞에 가서 시위하고 같이 싸워주긴 했지만 이렇게 자세히까지는 몰랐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보니까 진짜 너무 신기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더라고. 검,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권 폐지.
음.
아니, 수사지휘권.
수사지휘권. 음.
아니, <laughs> 나는 이게 검찰이 갖고 있는 경찰에 대한 수사지휘권 폐지까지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것까지 밀고 나갈 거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은 이 특활비의 규모를 쓰는 것도 그렇고 사실 검찰이 법무부 위에 있는, 있다는 거는 검찰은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해 왔다는 거를 그냥 행동으로 보여줄 뿐입니다.
음.
음.
근데 이번 정부가 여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팽팽히 놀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막지 않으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욕하는 거 당연히 심정 이해되고요. 문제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민주당이 절대 다수당인 국회는 아직도 이 년이나 남아있어. 거기서 뭔가를 남기지 않으면 총선 때 아마 한 칠십 석밖에 못 얻을 거야. 그 생각으로 참 매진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은 욕, 욕하는 것도 좋지만 민주당은
할 수 있다.
모르는 거야, 둘이?
아니 저는 진짜 그것도 애를 얼르는 상황이에요. 내가 열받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Tone down, tone down. Relax, relax.
이거는 지금 지난 오 년 동안 어, 때리지 않고 말로만 타일렀기 때문에 이 상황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들 하기 나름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지지자들이 실망에 돌아서 갖고 핵심 지지층이 정치에 무관심하기 시작하면 집권 아예 못하는 수까지 와요.
음.
정신들 차리세요, 국회의원 여러분.
아니 이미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지금 많이
많이 뭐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요.
많이 <laughs> 피부로
아니 뭐. <laughs>
내가 마차님처럼 약간 마차님처럼 약간 극우 성향의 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민주당 내에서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느끼고 있고 절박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싸잡아서 욕하지 말고 민주당을 할 수 있다에 동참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낸 것도 방법이야.
맞습니다. 음.
극우 정치인 왜 이러십니까?
매를 들 땐 들어야죠.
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매 들었잖아. 지금은 그 사람들한테 힘을 실어줄 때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나간 이야기는 어쩔 수 없는 거다.
앞으로 잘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유, 땀이 막 삐질삐질.
할 수 있다. <laughs>
<laughs>